정부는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을 개정해서 성적 허위 영상을 소지하거나 시청하는 것만으로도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을 신설했습니다. 사람의 얼굴, 신체 또는 음성을 대상으로 한 촬영물, 영상물 또는 음성물을 대상자의 의사에 반해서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형태로 편집, 합성, 가공한 자에게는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해서 법정형이 상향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편집물 등을 반포한 것도 처벌하고 있고, 반포한 경우에는 처음에는 영상물 등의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지 아니하게 영상을 제작한 경우에도 사후에 대상자의 의사에 반해서 반포를 한 경우에도 처벌 대상에 해당됩니다. 마찬가지로 법정형이 칠 년 이하의 징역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중요한 것은 편집물 등 소지, 구입, 저장, 시청한 자에 대해서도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신설되었습니다. 근데 이 규정이 신설됨으로써 처벌 대상이 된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돼요.